아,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 회식이에요, 회식. 학생분들이 상 받아서 기분이 아주 좋아요. 저희 한양대는 최우수상 모두 휩쓸었습니다. 학생분들이 취업할 때 좀 도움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취업할 때. 어쨌든 간에 이렇게 수업을 통해서 프로젝트도 하고 기업에서 좋은 평가도 받고 또 이번에 상 받은 걸 계기로 성장하고 또 취업에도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이 사람들 계셔가지고. <laughs> 한양대를 위하여!
네, 연세대, 부산대, 한양대 이렇게 총 13개의 대학 교수님들께서는 잠시 자리에서 일어나 한양대 세스코팀 우수상의 팀은 한양대, 성신여대, 충남대입니다. 충남대, 포항공대, 한양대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마지막 그림 분야입니다. 한양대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수상한 팀 대표 작업은
와, 너무 재밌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와, 너무 재밌는 행사였습니다. 이야, 와, 이거 너무 예쁘다. 와, 하나, 둘, 셋. 축하합니다. 아, 1등, 1등. 와, 멋있습니다.
최고예요.
하트. 축하합니다. 예.
왔다.
박수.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한양대 세스코팀입니다. 월배상 활동을 확대할 계획이라고 하는데
효과는 있겠다.
네. 근데 이게 밤에 날아다니는 새들한테는 이제 저희가 AI 카메라를 설치해서 만약 철새들이 접근한다 그러면 이게 좀 천천히 속도를 조절할 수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상에서
활용하여 한여름밤에 반짝반짝한 바람의 축제를 이렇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기획하여 지역 주민과도 상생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보자. 한양대학교와 포스코 DX는 이러한 생물 다양성 포스코 DX MBTI.
이제 경영 브랜드 가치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서울의대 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직 내 세대 간의 원활한 소통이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저희가 이제 포스코 설문조사 여기다 다 담지 못했는데
네.
또 수익금은 다 지역 공원이나 이제 또 국립공원에 다시 기부를 하는 형태로
진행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장애 아들의 세상을 향한 세 단계 3스텝 솔루션 충남대학교 포스코 팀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솔루션을 시각화하면 이렇게 포항 전체까지 함께 갈 수 있는 솔루션입니다.
와, 최고인데요?
감사합니다.
너무 잘하셨는데요?
네, 좋은 발표 잘 들었습니다. 바로 이어
행동이 지구화다 모두에게 이익이 되는 특별한 지구 성신여자대학교의 어니머스입니다.
행사 같은 거를 기획을 해보았고
감사합니다.
성신여대였습니다.
물 부족 수질 문제를 개선함과 동시에 거기서 절약된 점검 비용을 폐기 활용 자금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포항에 스타트업이 유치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유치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저희 장기
저는 한양대여가지고 한양대를 네. 근데 저는 그동안 한 학기 진행했던 포스코와 했던 산학협력 수업의 최종 발표가 있는 날인데요. 전국에 있는 한 10개 정도의 대학교에서 각각 포스코 계열사와 같이 산학협력 프로젝트를 했거든요. 이제 저는 한양대학교에서 포스코 DX와 산학협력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고요. 주로 이제 생물 다양성을 보호하기 위해서 어떻게 digitalization 기술을 보유한 DX가 의미 있는 활동을 하고 그 활동을 통해서 경제적, 사회적, 환경적 가치도 창출하고 기업 홍보에도 도움이 되는 그런 활동을 할 것입니다. 한양대 학생들이 너무너무 뛰어나게 잘해서 또 수업 자체도 재밌고 뭐 성적도 노력한 만큼 잘 받아가겠지만 그것보다도 저는 이제 학생들이 취업에 도움이 됐으면, 실제로 그분들의 삶에 도움이 됐으면 하는 생각에, 중요한 거는 뭐 저도 즐겁고 보람되지만 오늘 만난 학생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나름대로 최선. 와, 포스코 센터. 안녕하세요. <laughs> 네네네. 아, 이 점심도 이렇게.
자, 그럼 사건을 시작해볼까? 가자. 그래서 흉계했어요.